안녕하세요, 이재규입니다. 오늘은 래퍼 차붐 형님 코미디와 힙합이 함께하는 정말 재밌고 힙합스러운 공연 기획도 하고 퍼포먼스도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말이 필요할까요? 힙합과 코미디의 만남?
오늘 리허설 6시 반부터 하셨다고.
6시 반부터 진짜 이 새 공연 하나 기획하는 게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허리 건강 때문에 의자에 앉는 걸로.
네. 의자 다 치워버릴까 그럼?
다 같이 힘을 합치고 열심히 하고 재밌게 하고.
근데 제가 리허설을 잠깐 봤는데 그 미식농 라이브 팟캐스트보다 열심히 준비하신 것 같은데.
네. 아, 이거요? 이건 또 이제 차붐 형님이 사실 뭐 말도 안 되는 조건에 <laughs> 함께 해주시기로 하셔서 25,000원은 어디서 나온 얘기죠?
25,000원에 오신다고 오늘.
25,000원은 혹시나 여러분한테 혹시나 해서 말씀드립니다. 그 누구도 25,000원에 모시지 마세요. <laughs> 어떤 일을 시키는 거여도.
아니 저희도 돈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25,000원이나 드립니까?
너에겐 하늘의 별 따기. 네 여친은 내 거 대신 내 여친은 네 거. 통통한 게 좋아. 그리고 underboob도 좋아. Big boob도 좋아. Big boob big boob big boob big boob.
샤로수길에 웃음을 저희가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이요? 너무 설렙니다. 끝나고 맛있는 거 먹기로 했고.
왜 그 미식농 라이브 팟캐스트보다 열심히 준비하신 거예요?
이거요?
네.
아니 뭐 당연히 이거죠. <laughs>
자세한 얘기는 카메라 끄고 해.
저기 비공개로, 저희 비공개로 합시다.
반갑습니다. 저 다 아시잖아요. 저 목말라요.
재규 형 2분 했는데 형 목말라요 하고 끝나요?
아, 뭐 해야 되는 거야?
오늘 공연 어떤지?
아, 오늘 공연 재규 형이 2분 했으면 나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또 여러분들 또 안 오셨지만 저희가 또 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또 다음 미식농 팟캐스트 때 더 열심히 또 잘 해보려고 이제 여기서 좀 시험해보고 다 좋은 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문성준 엄마 죽여버려. 니네 할아버지 돌아가시면 이름 석자로 개쩌는 삼행시 준비해서 가버려.
미친놈 아니야. 재규 형이 저기 말만 저렇게 하지 나쁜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예, 매도하지 마시고.
보통은 말도 저렇게 안 해요.
예, 말도 저렇게 안 해야 되는데 제가 저희 엄마한테 전혀 아무런 거 안 했습니다. 예, 오해하지 마세요. 호스트 등장할 때 그냥 시간 되면 음악 크게 틀면서 등장하는 거라서 인트로 봐주세요. 아,
너 그냥 stand-up 하지 말래?
stand-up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 어. 근데 시간상 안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정도야?
짧게 짧게 해 그래도. 그 간혹 구민들 중에 stand-up이 뭔지 모르는 사람도 있어.
짧게 하자, 그래. 아니 안 보고 온 사람들이 엄청 많아.
아마 다 근데 두 번을 걸쳐서 와서 저기 폴링아트 센터가 약간 정석대로 하는 느낌.
거기 이제 민섭이 형이
안녕하십니까, 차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쩌다가
아, <laughs> 어쩌다가는 아니고요. 미국식농담 원래 워낙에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저도 팟캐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 이렇게 뭔가 예, 동지이자 라이벌이랄까?
부곡하와이. 예.
예, 제가 이제 한편 한 편을 챙겨보며 분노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보다 구독자가 훨씬 많고 조회수 훨씬 높기 때문에 쌓았던 미움을 오늘 좀 풀기 위해 이곳을 좀 찾아봤습니다. 적으로 연습을 안 했어요, 오늘은. 네. 아마도 저는 가사를 한 10번 정도 저를 목적으로 왔기 때문에 아, 한 곡에 10번을 절 수 있습니다.
그 정도의 곡이 없지 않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미식농 게스트로 한번 나오실 생각이 있는지.
아, 뭐 언제든지죠. 뭐 불러만 주시면 저야 뭐. 그리고 미식농도 대신에 저희 거에 나와줘야 됩니다. 네, 저희 학고 채널에 나와줘야.
아, 세 명 다 나가야 되나?
<laughs> 그렇게 가시죠. <laughs> 부곡하와이라는 채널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부곡하와이는 여러분들 보시는 미국식 농담처럼 코미디 팟캐스트이기도 한데요. 정확하게 저희는 서브컬처 중심으로 다루고 있어서요. 서브컬처의 한 장르들, 뭐 애니메이션이라든가 만화라든가 뭐 음악, 레슬링, 왜 취미생활하는 거 좀 약간 안 좋게 보고 이런 사람들도 많으시잖아요. 아니다, 이거 자랑스럽고 얼마나 좋은 거냐, 누군가의 취미를 존중해주자라는 차원에서 시작을 한 거라, 또 저희 채널이 위스키를 먹으면서 서브컬처에 대한 대화를 나누는 이런 채널이기 때문에 넘어오셔서 좀 미국식 농담과는 또 조금 다른 맛에 무언가를 한번 느껴보시면 어떨까. 나중에 혹시나 시간들 되시면 무신사 들어가셔서 부곡하와이 치시면 저희 굿즈들 있으니까 구매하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저희 옷을 많이 사주셔야 저희가 술을 사 먹을 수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미식농 vs 통통배.
네. 아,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통통배는 병신입니다. 미식농에 대한 존경은 없어요. 근데 통통배에 대한 분노는 있습니다.
저희도 그래서 50분, 51분 끝냈거든요. 아, 오시는 것 같은데?
아, 오늘 난 주인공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질러! 이쪽 소리 질러! 오른쪽 소리 질러! 예! 낙성대! Shout out to 강감찬! 예! 여러분 많이 지치셨나요? 지쳤어요? 존나 지친 목소리인데 지금 저 방금 올라왔잖아요. 이제 쇼 시작하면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코미디 대 힙합 우리 샤로수길에서 펼쳐지는 샤운드업 공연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공연의 MC 호스트를 맡은 스탠드업 코미디언 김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서 이렇게 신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올라오기 전에 맥주 한 병을 깠어요. 그래서 굉장히 정신이 없는 상태입니다. 오늘 정말 다양한 연령대 분들 많이 오셨거든요. 근데 우리 같이 공연하는 차붐 형님이 그런 얘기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는 50대 이상 남성 다 자기 팬이다. 50대 이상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서, 아, 여기 한 분 계셨어요. 한 분 계셨어요. 아, 여기는 공연 어떻게 또 알고 오셨습니까?
아, 뚜벅뚜벅. 어떻게 알고 왔냐고 제가 여쭤봤는데 뚜벅뚜벅 걸어왔다고 했죠. 50대 이상 소통을 저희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여기서 끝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소통 없고요. 근데 저희 공연 주제가 힙합 대 코미디입니다. 그래서 스탠드업 코미디와 힙합, 과연 둘 중에 누가 마이크의 주인인지 오늘 가리는 자리예요. 그래서 나는 오늘 코미디가 이길 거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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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난 오늘 힙합이 이길 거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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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우리 힙질이들과 코찔이들 오늘 공연 많이 보러 오셨는데 우리 첫 포문을 열어줄 순서는요, 스탠드업 코미디언이 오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코미디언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울 코미디 클럽에서 레귤러 코미디언으로 맹활약 중인 남자입니다. 미식농의 막내 모십니다. 스탠드업 코미디언 문성준!
아. <laughs> 여러분들 표정이 정말 가관인 것 같아요. 지금 다, 저 사람 누구지? 지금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아까 보니까 이쪽이 힙합 박수 많이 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다 족가시고요. <laughs> 네, 아무튼 네, 문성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성준이었습니다.
코미디언 문성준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길 것 같아요. 좋아요. 자, 너무 잘 즐기고 계시고 오늘 분위기 너무 뜨겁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너무 즐겼지만 여기서 우리 긴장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코미디가 너무 지금 뜨거웠기 때문에 이분들 과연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대박 게스트, 오늘 특별한 너무너무 대단한 분 한번 모셨습니다. 다들 아실만한 분이죠. LBH 힙합 레이블의 수장 래퍼블릭 준우승에 빛나는 쇠나노 안산 양아치 차붐!
Yeah. Yeah. Wrecking bar, fucking wrecking bar, 부셔 like Donkey Kong. 한석봉, 리얼 한국 봉지에 처박아 차붐 go in. It's been fucking years. 안산 사마이 flavor in your ear. Got me big beat up, major record deal. 흥미가 떨어져 날라지 중국행. 바바. 한류가 터져 좀 벌어서 쇼핑에 알리 바바. 사드가 터져서 온방 서지 미세먼지 중국 잔지말이 가득 담아 better back to rapper까지. 돈은 앵고 앵 인성과 베프 꼬르만큼 케이팝에겐 감당 봐라 내거 일십에 천만원 조단위의 자본주의 어일수가 박떡하니 들도 수급 격다지 빠라 골골다지 빠라 빠라 you fucking 다지 빠라 골골다지 반갑습니다. 저는 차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이제 영포티 이야기가 잠깐 나왔었는데 제가 정확하게 41입니다. 지금 그 나이대에 딱 속해 있죠. 내가 나중에 나이를 처먹고 40대가 되면 영포티가 될 줄은 몰랐지만 그런 단어가 없었으니까요. 그때가 되면 나는 원래처럼 원래 공연하던 곳에서 계속 공연을 하게 될까? 왜냐하면 힙합은 늘 팬덤은 10대잖아요. 근데 나는 혼자 나이를 먹어가는 거니까 그때가 되면 나는 어디 가서 음악을 하고 있을까? 미사리 같은 데 가서 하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확실한 건 지금 그걸 겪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여러분들은 왜 미사리에 오신 거지?
어떠셨나요?
아, 오늘 진짜 힙합과 코미디의 발칙한 만남 정말 발칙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어떠셨나요?
아, 오늘 정말 좋았어요. 아, 술도 한잔 하고, 아니 나가서 노래도 부르니까, 야, 이거 씨발 이러고서 나 돈을 준다고?
야, 이게 가라오케지 이게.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진심으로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취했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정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획을 해서 제 공로가 정말 대단했다고 생각하고 정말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한 나.
진짜 추접다 옆에서 보니까.
정말 칭찬하고 싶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입길이를 재는 건가요?